전광훈! 어휴, 여러분들은 지금 전광훈 대통령 후보자의 <laughs> 연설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앞으로 이렇게 아마 사회를 봐야 될 계실 거죠? 자, 어찌됐든 간에 저희들은 또 이걸 마치고 서울에 올라가서 서울 행사와 토요일날 광화문 집회를 끝내고 다시 또 전라도를, 충청도를, 뭐, 저 강원도를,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오천삼백만 국민을 모두 일깨워서 윤석열 대통령을 반드시 감옥에서 대통령 자리로 돌려놓겠습니다.
어르신 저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어머니 들어가세요. 들어가, 들어가세요.
예. 자, 그러면 이월 이십일 삼일절 광화문 천만국민혁명을 위한 부산 지역 국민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순서에 따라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앞에 계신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은 모두 일어나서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국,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일동! 국기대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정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시간 관계상 사절의 뜻을 일 절에 모아서 반주에 맞춰서 일 절만 크게 부르겠습니다.
고생 많네. 고생 많아. 봐봐요.
이어서 대한민국을 위해 순국 순교하신 분들을 생각하면서 잠시 묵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아, 이거 잘 안 나온다. 부산역 잘 안 나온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알다시피 오늘 또 서울에서 각 분야 내로라는 전문가들을 모시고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나오셔서 좋은 말씀 여러분들 전할 때마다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먼저 부산 시민의 기를 모아서 한 두 놈 정도는 구속시켜놓고 본격적으로 연설을 모시고 있습니다. 제가 선장을 따라합니다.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문재인 구속! 문재인 구속! 발로 깍 밟고 계십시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연사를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언제 들어도 시원시원한 연설, 매일매일 들어도 성령이 넘쳐나는 연설. 삼백사십만 부산 시민이여 일어나라! 삼백사십만 부산 시민이여 깨어나라! 반국가 세력들의 정권 찬탈 야욕이 현직 대통령 탄핵 미명 아래 구속까지 시킨 이때 이대로 두면 안 된다며 전국을 순회하며 오천삼백만 국민을 일깨우고 계신 이 시대의 유일한 종교 지도자, 온갖 음모와 조작과 공작으로 대한민국 공산에 나선 반란 세력들과 최일선에서 목숨 건 투쟁을 하고 계시는 이 시대 선지자, 수없는 예견, 수없는 문제점 지적, 수차에 걸친 대한민국의 운명을 예단하시고 일찌감치 천만 국민 조직을 선포하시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막아내신 이 시대 강단 있는 영적 지도자, 이런 지도자를 우리 앞에 세워주신 하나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국민혁명의장, 사일공 부정선거 진실규명 총괄위원장이시며 한기총 대표장을 지내신 전광훈 목사님을 기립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부산이 이렇게 많이 모인 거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요. 노래 한번 부르고 할까요?
예.
돌아와요 부산을 할 줄 알아?
예.
진짜로? 시작 한번 해보자. 그럼 시작 한번 해보자. 돌아와요 부산을 해보자. 그렇지. 그래요, 그래. 잘한다.
백섬에 봄이 왔대요. 내 떠나 부산항에 가슴 피우네. 연락선마다 목내어 불러봐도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기억해요.
가고파
가고파 이래요. 부르던 이 거리들 그리워서 헤매이던 내 꿈이었지.
언제나
마음이었던
슬퍼하며 가는 길은 알아서지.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기억해요.
만세! 언니야, 안주 두 개 더 가져와. 안주 두 개 더 가져오라고.